왜? 많이 뒤척이네. 한기 들어와. 아니, 너 때문에 깬 건 아니고. 잠이 안 와? 왜 그렇게 떨어져 있어? 이리 와. 내 품이 훨씬 따뜻할 텐데. 이대로 움직이지 마. 됐어. 말해봐. 왜 갑자기 잠이 안 오는 건지 고민이 있어? 아니면 혹시 낮에 있었던 일 생각해? 걔는 그냥 중학교 동창이야. 날 좋아하든 말든 그건 걔 일이고 나랑은 상관없어. 등 돌리지 말고 날 봐. 네가 토라지는 거야말로 나랑 상관이 있는데. 네 기분이 별로인 거에는 내 책임도 있으니까. 나한테 솔직히 말해봐. 이것 때문인 거 맞지? 잠 못 드는 게. 알겠어. 다음부턴 그럴 일 없을 거야.
걱정 마. 내가 알아서 할게. 잠이 안 온다니 좀 더 이야기나 나눌까? 이야기하다 보면 졸릴 수도 있잖아. 무슨 이야기 하지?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졌어? 물어봐. 뭐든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. 어떤 스타일의 여자를 좋아하냐고? 무슨 질문이. 너도 참. 내 품에 안겨 있는 건 너잖아. 그러면서 무슨 어떤 스타일의 여자를 좋아하냐니? 응? 네가 어떤 스타일의 여자냐고? 등 돌리지 말라니까. 알려줄게. 알려줄게. 너는 아주 용감하고 아주 착하고 겉으로 보기에는 부드럽지만 마음속은 꿋꿋하고 굳세지. 그럼 나는? 네가 보는 나는 어떤 남자야? 듬직한? 안정감을 주는?
잘 안 해. 멋있으면 더 많이 봐도 돼. 아직도 안 졸리다고? 하, 덜 힘들었나? 얼굴 가리긴. 보여줘. <laughs> 간지러워. 장난하지 말고. 어, 감히 내 허리를 꼬집어? 자기 싫은가 보네. 계속 장난할 거야? 응, 어? 할 거야? 착하지? 바로 누워. 그래. 손 줘봐. 양 세줄게. 시작한다. 양 한 마리, 양 두 마리. 듣고 있어? 그래. 양 세 마리, 양 네 마리, 양 다섯 마리, 양 여섯 마리, 양 일곱 마리, 양 여덟 마리, 양 아홉 마리, 양 10마리. 10마리밖에 없는데 우리가 손을 잡으면 이렇게 20마리가 된다? 기분 풀렸어? 계속 셀까?
양 21마리, 양 22마리, 양 23마리, 양 24마리, 양 25마리, 양 26마리, 양 27마리, 양 28마리, 양 29마리, 양 30마리. 잠들었나? 아, 아직이네. 그럼 계속 양 31마리, 양 32마리, 양 33마리, 양 34마리, 양 35마리, 양 36마리, 양 37마리, 양 38마리, 양 39마리, 양 40마리. 자나? 양 41마리, 양 42마리, 양 43마리, 양 44마리, 양 45마리, 양 46마리, 양 47마리, 양 48마리, 양 49마리, 양 50마리. 하, 반 다 왔다. 아직도 안 자? 양 51마리, 양 52마리, 양 53마리, 양 54마리, 양 55마리, 양 56마리, 양 57마리, 양 58마리, 양 59마리, 양 60마리.
양 61마리, 양 62마리, 양 63마리, 양 64마리, 양 65마리, 양 66마리, 양 67마리, 양 68마리, 양 69마리, 양 70마리. 벌써 70마리야. 계속 안 자면 내가 먼저 잠들지도 몰라. 양 71마리, 양 72마리, 양 73마리, 양 74마리, 양 75마리, 양 76마리, 양 77마리, 양 78마리, 양 79마리, 양 80마리. 어라? 80 다음이 얼마였지? 양 81마리, 양 82마리, 양 83마리, 양 84마리, 양 85마리, 양 86마리, 양 87마리, 양 88마리, 양 89마리, 양 90마리. 아, 이제 양 90마리다. 마지막 10마리 남았어. 다 셀 때까지 안 자면 힘이 없어서 다시 못 셀 거야. 양 91마리, 양 92마리, 양 93마리, 양 94마리, 양 95마리, 양 96마리, 양 97마리, 양 98마리, 양 99마리, 양 100마리. 잘 자, 나의 작은 양.